예전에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데 산수비가 원래 처음에 나온 게 산적이야. 폭포기도가 옛날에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 그 옛날에 연고지 물이 있어야지 사람이 살잖아. 이게 폭포를 해갖고 자기들 아지트가 있었다 생각하면 돼. 폭포기도 잘못 땄다가 기도 받는데 갑자기 장군님이 내려왔잖아. 근데 뭐 이상하게 장비같이 내렸다. 그 받는 순간 아웃이야 바로. 수비야 수비. 산수비한테 감기면은 산을 헤매다 죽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 제자들 삼 년간은 그 신선생하고 갔더니 악산이란 말 있잖아요. 악산이란 말이 산이 험하단 말이야. 산이 험하단 소리는 산세도 강하단 소리잖아. 연금도 강하단 소리거든. 악산 들어가면 수비가 거의 신령급이야. 그리고 기도를 가게 되면 내가 술시에 사람들 기도 보내면 웃긴 게 뭐냐면 아까 딱 일곱 시 되면 술시 기도했다고 하거든. 땅거미가 지지 않으면 신령이 내려오질 않아. 지금이 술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그 주기라고 생각하면 돼. 여름철에는 술시 기도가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땅거미가 완전히 지면 이 그 찰나에 하얀 빛이 내려올 때가 있고 붉게 빛날 때가 있거든. 그러면 그게 신령이 그날 하강하는 석이야. 그걸 보고 기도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바다를 가면 수평선에 이제 하얀 띠가 보이잖아. 수평선이 파랗게 보이는데 은빛 띠가 왔다 갔다 그래. 그게 물석이야. 그래서 제주도를 기도로 갈 때 배를 타고 들어간 이유가 그거거든. 근데 이렇게 산에 오면 항상 그, 그 날짜에 하강하는 신령님이 있어. 그걸 맞추려면 이제 이 문서에 나오듯이 검은 띠 내둘러 용의 허리를 걸치시고 골골마다 내리시는데 산마누라 수위가 아니시리 하잖아요. 그래서 무당은 자고로 절대 이유를 불문하고 산 등성이에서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골짜기, 골짜기를 타고 들어가는 게 도량이 있는 거야. 무당 하다 보면은 풍수를 못 본다면 그거는 무당의 자격이 없는 거야. 마을들을 산 등성이 없는 이유가 그거야. 혈자리에 들어가면 그, 거기는 풍 맞고 병자들이 나와. 마을도 자세히 보면 골짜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죽령을 사람들이 찾아오는 이유는 뭐냐면 다른 데는 다 호산신이에요. 산신당에 그렇게 기록도 돼 있고 그러니까 산신 할아버지가 탱화에 그려져 있지만 실제 다 호랑이 산신들의 상군이라 해가지고. 근데 여기는 유일하게 여자 산신 할머니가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를 죽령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팔 대 산맥이 여기 죽령을 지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자가 명기를 가장 많이 빨리 얻을 수 있는 곳이 이곳이고, 교회에서나 어디서나 안수가 있듯이 환자들 치료하는데 암 환자가 수술해가지고 왔을 때 더 이상 전이가 되지 말라고 여기 와갖고 안수를 주면, 무당이 안수를 주면 그 전이가 멈춘다 했어요. 무당이 안수를 줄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허물한 땅에 사는 흰옷을 입은 백성이었습니다. 해운년은 다 경자년 해운년에 달로다 윤하고도 사월달에 달로다 열여덟에 공사였습니다. 이렇게 각 산에 각 도에 각 고장에 다 제자님들 이렇게 중령이 여산신 할머니 다 다자고 할머니 하이받자고 이렇게 찾아왔답니다. 산 깊이 기우시고 골 깊이 굽으시고 골골마다 내리시는 다 명산의 산신 할아버지들 다 이렇게 찾아뵙자고 왔답니다. 그래도 명기라면 이곳이 최고시고 그래도 제자들한테 하루빨리 다 성장하게끔 길 열어줄 수 있는 다 다자고 할머니. 자손이라면 다 신의 자손나비 아니겠습니까? 돌고서 돌아서 왔답니다. 험한 길 다 제치고 왔답니다. 물어물어 왔답니다. 이렇게 돌고 돌아왔답니다. 잘못한 인력이라고 있다면 다 무릎 밑으로 접어주시고 이제는 앞길만 꽃길만 갈 수 있도록 다 받들어 주옵소서. 하탈 성남구로 산인은 죽어베고 죽은 사람 살아베고 꿈짜리 몽상에 비몽사몽도 다 부정이랍니다. 각상에 다 제자님들 다 삼천전안에 소당에 자정하신 불쌍한 할머니, 삼천전안 전환 대신 할머니들, 삼천전안 전하는 장군님들, 윤사월이지만 다 감겨지는 뜻이고 이렇게 이 땅에 제자들 다 찾아왔으니 이곳에서 팔도강산문 다 활짝 열어주옵시고 분리문 열어주시고 해길문 열어주옵시고 연안대천 내분리들 억수장마 비법들 다 불릴 수 있게끔 다 받들어 주옵소서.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 있으며 신령님 없는 기자가 어디 있으며 조상님 없는 자손나비 어디 있겠습니까? 조상님들 신령님들 가는 곳까지 다리를 놔주시고 자손나비 각 가중에 다 이렇게 풍파 다 짊어지고 가는 자손나비 아니었습니까? 한많은 제작길 가더라도 다 눈물 빠름 없게끔 걷어주옵시고 하늘의 열두 대문 이 땅에 열두 당삼은 활짝 열어주옵시고 열두 산왕에 다 문 열어서 이제는 만신몸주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다 받들어 주옵소서.
윤여성의 하루 천양을 다 신혜김씨도 신의 제자 이렇게 중령의 산신당이 다 찾아왔답니다. 일등 제자 불릴 수 있도록 다 받들어 주옵소서. 조상중에 조상중에
지장 있는
조상중에 응, 응. 조상중에 응. 갑인생이 호울하고도 다 수마을에 다 장영도 씨도 다 신의 제자 이렇게 중령 땅에 다 찾아왔답니다. 찾아고 할머니 다 거의 예쁘게 봐주시고 이제는 명기 가득 채워서 이제는 점사 실세하고 일사를 뛰더라도 지치지 않게끔 해주시고 이제는 다 장령땅 조상님들 신령님들 길 열어주세요. 자손남 이제는 시간이 아깝답니다. 이제는 하루라도 다 영검 얻어서 갈 수 있도록 다 받들어주세요. 아버지 뼈주는 모양증이야. 어머니 젖주는 모양증이야. 신의도 상사는 중이야. 길 열어주시고 길문 열어주시고 다 주옵소서. 조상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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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반은 양반이 같네. 사모라고도 초하를 자 안동김씨도 신의자 다 이래서 다 가자고 할머니 찾아왔답니다. 맹기는 충천하고 다 신명은 천기하나 아직까지 다 자리자정을 못했으니 하루빨리 다 문 열어서 다 대수소원 빌어주시고 다 일사로 일사로 거듭나서 만천하 이름되는 명무되게끔 다 받들어주옵소서. 아버지 뼈치는 본향증이요. 어머니 젖주는 본향증이요. 신의도 상사는 안동김씨한테 뭐 축원도 거창하네. <laughs> 응? 뭐야? 조상님들 욕심만큼 다 제자 불러주시고 자 조상 주시고 조상님 다 걷어주시고 이제는 다 인연맺어 사는 사람 다 시계가 없게끔 다 조상님 다. 응. 신의생의 섰다라고도 스물다섯 전주시 이재영 신의이자 다 자자고 할머니 찾아왔답니다. 삼천전한 천한 신령이 다 하이하고 시위해서 이제는 다 명기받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제는 그 명기만큼 다 공수로 다 쏟아낼 수 있도록 다. 응. 응. 땅 제주시의 사무소에서 전주시 이재영 신의자 이렇게 자자고 할머니 찾아왔습니다. 어이쁘게 봐주시고 다 길 열어주시고 아버지 뼈치는 번양증이요. 어머니 젖주는 번양증 신의도 상사는 해주시고 예전에 나락구슬 할 때는 그 예전에는 황해도 문무당에서부터 선발돼 가지고 왔었거든. 그때 처음 알려진 게 이 짓당목이야. 이 짓당목이 어떻게 보면 한이라고 생각하면 돼. 서민이 아니야. 예전에 서민들이 있던 사람들이야. 소위 말하면 서민들이. 양반들은 비단을 지었잖아. 쓸 수 있는 게 없었거든. 이 짓당목을 해가지고 본향을 말하잖아. 고향. 누구나 고향은 다 있는 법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아버지 고향, 어머니 고향, 그리고 제자의 본향. 신의도 상산진이란 말은, 진이라는 말은 벗겨달란 말이고 열어달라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람들이 그 제자들이 가면 진이라는 말을 다 통했거든. 부정진이야, 말명진이야, 수비진이야, 영산진이야 그랬는데 그 진이라는 말을 없애, 없애버렸어. 뭐 부정 벗겨주세요 그렇게 변해버렸지. 이 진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돼. 창호지는 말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거야. 모든 걸 옛날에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이었잖아. 그래서 조상바람 거둔 이 창호지를 쓰는 거야. 조상진을 벗겨낼 때는 이렇게 세 번을 찢는 거고. 신령님의 용어를 쓰면 쓸수록 공수도 한마디 더 나오는 거야. 이렇게 문 열었으니까 조금 이따 각자 이제 기도, 거기 기도터에 자리를 딱 잡고 그래서 이제 기도를 받으면 되는 거야. 알았죠?
네.
네.